우리들의 코인은 어디쯤 가고 있을까? 지금 상승장의 초입이 맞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정상 궤도 안에서 가야 할 그 길을 가고 있는 듯 보입니다. 희망찬 한 걸음을 내딛고 있는데, 아, 그런데 요즘 코인 시장 분위기가 꽤 좋습니다. 아, 펌핑하는 코인들도 막 쑥쑥 보이고, 그런데 소외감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다른 코인들은 다 떡상하는데 내 코인은 아, 이거 괜히 이거 들고 있다가 이거 기회 다 놓치는 게 아닌가. 아, 물론 모든 코인이 똑같이 갈 수는 없습니다. 트렌드에 맞게 에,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조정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는 있는데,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어, 지금 아직 원금 회복이 안 됐다고 슬퍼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 아직 반감기 시작도 안 됐고 이티에프 전이고 아직 멀었는데 벌써 어, 어느 기대치에 못 미쳤다고 실망하거나 어, 뭔가 다른 작전 변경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고급 식당에 가면 코스로 음식이 나오는 데가 있어요. 메인 디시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에피타이저라고 밥 먹기 전에 과자 같은 거 이렇게 주잖아요. 그걸로 배를 채우면 안 돼요, 지금. 이게 단 줄 알고 공짜니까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막 이걸로 배를 채우다가 정작 메인 디시가 나오면 배가 불러서 못 먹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거. 이거는 지금 맛배기다. 맛배기로 배를 채울 수는 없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이티에프, 이티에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이티에프다. 어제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 신청한 모든 회사들과 아, 통화를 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음, 일일이 이, 다 모아서 한꺼번에 통화를 한 건 아니고, 어, 여러 군데 전화를 다 했다. 모든 회사와 조율을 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음, cash only로 그냥 통일하기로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직까지는 in-kind 그리고 캐시 두 가지 옵션이 있었습니다. In-kind란 현물, 비트코인을 들이밀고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을 들이밀고 이만큼 이티에프를 받아오는 이 현물 거래, 이 옵션, 그리고 현찰을 내고 이 달러만큼 이티에프를 받아오는 이 두 가지 옵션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 예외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 빼자. 깔끔하게 캐시로만 가자. 이걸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아, 벌써 블랙록하고 아크인베스트는 이 현찰로만 거래하기로, 캐시로 이걸 벌써 수정안을 내민 상태고, 어, 게리 겐슬러가 보니까 어차피 한꺼번에 싹 다 무더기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깔끔하게 야, 우리 그냥 cash로만 가자 이렇게 정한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거 뭐 거의 승인한 거나 다름없다. 어, 구체적인 이 상황을 조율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이렇게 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미팅을 가진 날짜, 아, 어제 날짜로 쫙 거의 대부분 어, 미팅을 가져서 여기 보면 in-kind or cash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다 cash로만, in-kind 빼라, 빼, 빼, 빼. 그래서 모두 다 cash로만 할 수 있게 이게 이제 다 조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노란 색깔 박스 에이피 Agreement, 이건 uh, Authorized uh, Participant, 어, 실제로 펀드를 움직이는 회사가 따로 있을 텐데 스폰서하는 회사는 그레이스케일, 이십일 쉐어, 블랙록, 비트와이즈, 베넥 이런 회사들이고 실무를 담당하는 underwriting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을 텐데요. 거기와 합의된 내용 그걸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Y, Y 이렇게 표기만 하면 되는데 벌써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런 합의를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표기만 안 했지. 그래서 어, 요 cash 그리고 에이피 Agreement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승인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비공식적으로는 벌써 승인한 거나 다름없다. 공식적으로는 아마도 일월 초, 일월 팔일에서 십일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공짜 광고 함께 보시겠습니다.
Thought you would like to know. Satoshi sends his regards. Look for Bitwise, my friends.
아, 너무 멋지죠? 지난번 해시덱스 광고는 너무 좀 조잡한 느낌이 있었는데 아, 비트와이즈는 완성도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지도 않았는데 너도 나도 앞장서서 돈 내서 광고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잠잠하던 이더리움이, 이더리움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꿈틀! 아니 왜 갑자기 꿈틀거리나? 아, 이더리움의 덴쿤 업그레이드 testing이 일월 십칠일로 아, 스케줄이 되었습니다. 아, 덴쿤 업그레이드라 이건 또 도대체 뭘까요? 어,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칸쿤, 데넵, 이걸 또 다른 말로 덴쿤이라고도 부르는데 proposal 이아이피 사팔사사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Danksharding 기억하시는 분? Danksharding.
아, danksharding이란 음, 여러 transaction을 아직까지는 이렇게 rollup이라고 막 적어서 말아서 한꺼번에 뭉탱이로 보냈습니다. 그러면 이더리움에서 이걸 뭉탱이로 기록을 하나씩 기록을 하면 너무 수수료가 많이 나오니까 이걸 rollup이라고 합니다. 말아서 레이어 투에서 보낸다. 그런데 이 rollup도 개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부담이 생겨요. 그래서 안 되겠다. Rollup 말고 이 rollup을 뭉탱이로 또 모아서 큰 덩어리, 덩어리로 보내는 게 바로 danksharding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잡하다고 생각하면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Danksharding은 덩어리다. 덩어리. 커다란 덩어리로 데이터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데이터 덩어리. 그러면 이더리움이 그걸 덩어리를 쪼개서 알아서 이제 이걸 분산해서 기록을 하고, 이 덩어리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냥 없애버리고, 그러면 빨리빨리 덩어리로 받아서 쪼개서 기록, 덩어리로 받아서 쪼개서 기록, 이렇게 되면 훨씬 수수료를 낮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danksharding이 완성이 된다면 레이어 투에게도 굉장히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이 수수료가 더 내려가니까. 그래서 어, 어제 오늘 이더리움 레이어 투 코인들이 또 흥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이런 새로운 접근 이아이피 사팔사사, 그리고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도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이제는 가야 하지 않을까. 자, 이더리움도 좋지만 그래도 요즘 대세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솔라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솔라나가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자, 이런 뉴스가 또 나옵니다. 팍소스, 스테이블 코인을 제공하기도 하는 팍소스라는 회사 아시죠? 팍소스에서 솔라나 블록체인에 합류하기 위해 뉴욕 금융서비스 당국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청신호를 받았다. 솔라나의 생태계가 점점 더 확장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질주는 언제까지 이렇게 지속될 것인가? 자, 이 솔라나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솔라나에게 가장 중요한 거, 정말 핵심, 핵심은 바로 Firedancer. Fire, 불, 댄서, 춤추는 댄서. 이 불꽃 댄서, 화면에 보이는 이 빨간 옷을 입은 여성분, 이 Firedancer가 어떠한 춤을 출 것인가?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정열적인 삼바를 출 것인가 아니면 살풀이를 할 것인가, 이게 솔라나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게 이 파이어 댄스입니다. 다른 것들은 그냥 도와주는 거고, 이거 잘못되면 솔라나는 아직까지 그냥 상승한 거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이게 성공적으로 기대에 부응하는 그러한 결과물을 보여준다면 솔라나는 드디어 이더리움과 맞짱을 뜰 수 있는 그런 이 수준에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아, 생각만 해도 야, 어마어마한 그런 격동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솔라나 투자자들. 이천이십사 년 솔라나 어마어마한 변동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아직까지는 솔라나가 뭐 이더리움 대항마 이러면 에휴 이랬는데, 요즘 분위기로는 이제 엑스알피, 비엔비 제끼고 지금 이더리움 다음입니다. 솔라나가. 아, 참고로 다음 주 코인 교실에서 솔라나 대 이더리움, 이더리움 대 솔라나 맞짱 비교 분석 진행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떻게 될까요? 솔라나와 이더리움 둘 다 잘 돼야 되겠죠? 둘 다 미래 혁신을 주도하는 이 코인의 대표 주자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을 견인해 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들의 코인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지금은 하락장일까? 상승장일까? 이걸 우리가 어느 정도는 가늠을 해야지 전략적인 대응을 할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사이클에 맞추어서 사 년 주기 사이클에 맞추어서 아직까지 움직임을 보여왔는데요. 어, 전반적인 추세 파악 매우 중요하겠다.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는 분들도 비트코인의 주시를 좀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이 오를 만큼 오르고 그 다음에 거품 터지면서 쫙 빠지면 파티 끝! 알트코인은 집 사서 집에 가야 돼요. 아무리 의미 있는 개발을 하고 뭔가 결과물을 내놔봐야 소용없습니다. 아, 약발이 안 먹힙니다, 그때는. 그래서 우리가 전반적인 트렌드라든지 비트코인의 움직임, 사이클에 어디를 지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가늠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비트코인의 조정의 크기를 보여주는 그러한 차트입니다. 사이클에서 최저점을 찍고 회복을 하면서 하락 조정의 크기가 얼만큼인지, 몇 퍼센트가 빠졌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 까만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가장 깊이 큰 하락을 했습니다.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 아, 이 구간을 기억하시나요? 올 삼월 그리고 한 칠, 팔월 정도. 이때 절망하신 분들도 계실까요? 그래봤자 이십 퍼센트 맥시멈 빠진 겁니다. 자, 전 사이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뭐 빠질 때 이 정도까지 빠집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코로나 때 빠졌고, 요때 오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이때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부처빔. 그때 이렇게나 많이 빠졌습니다. 이때 멘탈 나가신 분들도 계셨죠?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평온하다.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아직은 뭐 거의 요 정도의 움직임 또는 이 정도의 움직임일 뿐이다. 이천십오 년에서 십칠 년에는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많이 빠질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조정을 해가면서 계속해서 여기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때는 너무 초기여서 변동이 너무 심합니다. 상승장의 중간에서도 뭐 칠십 퍼센트 하락을 하기도 합니다. 자, 지난 세 번의 사이클 중에서 어떤 사이클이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마음 편한 사이클일까요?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 가운데 게 제일 낫죠? 많이 빠져봐야 삼십 퍼센트. 지속적으로 이렇게 쭉 빠져준다면 어, 우리가 조금 대응하기는 더 쉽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도 좀 요렇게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 편한 상승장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삼십 퍼센트 하락이 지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가오는 상승장을 맞이하면서 삼십 퍼센트 하락 온다고 멘붕 일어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 정도는 우리가 각오하고 가자. 그런데, 어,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어느 정도 성숙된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승 하락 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삼십 퍼센트의 하락이 지속적으로 있는 것보다는 많아봐야 이십 퍼센트 지금처럼 그러다가 갑자기 한 방 팍 맞고 뭐 사십 퍼센트 하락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가능성을 열어놓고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주요 지지 저항 구간입니다. 여기 빨간 색깔 라인이 이백 주 이동평균선. 이 아래에 있을 때는 언제나 아주 좋은 매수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색깔 라인은 실현 가격. 그리고 여기 파란 색깔 라인은 이백일 이동평균선. 일반적으로 투자 자산에서는 이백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는 상승 추세, 밑에 있을 때는 하락 추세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올 초에 이백일 이동평균선과 실현 가격을 상방으로 팍 뚫어버렸습니다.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알리는 그러한 시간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초록 색깔 라인은 지속적인 평균 시장 가격. 이때 이 주요 저항 구간을 상방으로 팍 뚫어버렸습니다. 이때 제가 생방 켜고 여러분 본격적인 상승장의 시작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우리들의 코인이 우리가 걱정을 해주지 않아도 갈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염려 마시고 핸드폰 너무 들여다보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하는 편안한 연말연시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